제목이 Fun at the State Fair of Texas 이런 제목입니다. 이 텍사스 주 축제라는 건 이 텍사스라는 지역에서 열리는 지역 축제인데 미국에 있는 지역 축제 중에는 최대 규모로 되게 역사도 깊고 유명한 그런 축제인데 여기 글의 주인공인 에디 파커라는 친구가 이 읽는 사람인 나를 이 축제 구경을 시켜주는 그런 컨셉의 글이에요. 그래서 Hi, I'm Eddie Parker. 안녕, 난 에디 파커야. I live in Dallas, Texas. 난 텍사스 주에 있는 댈러스에 살고 있어. Now, 지금 my family and I, 우리 가족과 나는 are at the State Fair of Texas. 텍사스 주 축제에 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The fair, 이 축제는 is over 130 years old. 130년 이상 되었고, 그러니까 이 over 하는 건 more than 이란 뜻인 거예요. 이렇게나 오래된 축제고, and it's the biggest fair in the USA. 미국에서 제일 큰 축제야. 라고 하네요. I'll show you around. 내가 구경시켜줄게. Follow me. 따라와. 이렇게 하면서 서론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show you around 하는 show around 요 표현이 구경시켜주다 라는 의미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면 the biggest fair 하면서 이 fair, 요번 과에서는 fair이 축제, festival 하고 같은 뜻으로 쓰이게 되었는데요. 그 앞에 the biggest 하면서 이 big에다가 관사 the와 est를 붙여서 최상급으로 그냥 큰도 아니고 가장 큰 축제야. 이렇게 좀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디가 소개해주는 첫 번째 코너 Goat Show, 염소 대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쇼가 어떤 공연 같은 게 아니라 contest, 대회의 뜻으로 쓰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소개가 시작이 되죠. Look at the goat here. 여기 있는 염소들 좀 봐. This is a goat show. 이건 염소 대회야. My younger brother, Steve. 내 남동생인 스티브는 Entered it. 거기에 참가했어. 그거 뭐요? 염소 대회 이야기하는 거죠. The goats in the show. 대회에 참가하는 염소들은 don't have to be big, but they have to be healthy. Don't have to be big. Don't have to 동사 하게 되면 어떤 뜻을 가지나요? 동사 하지 않아도 된다. 동사 할 필요 없다. 라는 의미를 가지죠. Have to 하게 되면 동사 해야 한다의 의미를 가지죠. 자, 그러니까 이 대회에 참가하는 염소들은요, don't have to be big. 몸집이 클 필요는 없어요. But 하지만 they have to be healthy. 그들은 건강해야 한다네요. 이렇게 have to 동사 원형이어야 하죠. 이렇게 했을 때 동사 해야 한다. Don't have to 동사 마찬가지 원형으로 써주고요. 동사 할 필요 없다. 이런 의미 가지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대회 참가 조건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They have to produce a lot of milk to win a prize. 그들은 누가요? 염소들이요. 이 염소들은 have to produce 생산해야 해요. 아, 여기 have to가 반복되네요. A lot of milk, 많은 우유를요. 뭐 하려면요? To win a prize, 상을 타려면요. 그래서 요때의 win이라는 낱말이 상을 받다, 수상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게 되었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이 문장의 뒷부분에 붙어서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죠. 이렇게 대회는 이런 식으로 심사가 되고요. 자, 그래서 이 주인공에게로 돌아와서 스티브는 took good care of his goat, Bonnie. 자신의 염소인 버니를 잘 돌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숙어 take care of.
뭐뭐를 돌보다 라는 뜻이었는데요. 여기에 good 하는 형용사를 덧붙여서 잘 돌보다 라는 표현을 조금 발전시켰네요. 그래서 요 동사 take가요. Take, took, taken 요렇게 변화했었죠. 과거 시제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염소 잘 돌봤어요. 와우, 우와, Steve and Bunny, 스티브와 버니가 won a white ribbon, third prize. 3등상인 흰 리본을 받았어요. 라고 하네요. 아, 여기에서도 동사 win, 이 아까처럼 상을 받다의 뜻으로 쓰이게 되었죠. 그래서 이 동사 win, won, won 요렇게 변화하는 불규칙 동사였고요. 자, 그렇습니다. 상을 탔네요. 그래서 I'm so proud of them. 나는 그들이 정말 자랑스러워. 라고 하면서 이 염소 대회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be proud of 명사 하게 되면 명사를 자랑스러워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아, 요때 전치사 of를 쓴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염소 대회가 끝나고 now 이제 it's lunchtime, 점심시간입니다. So 그래서 we are eating fair food. 우리는 축제 음식을 먹고 있어요. 요때 우리 꼭 알고 가야 될 거 뭐냐면 여기에 있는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왜냐면 얘는 비인칭 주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뭐 시간, 요일, 날짜, 날씨 이런 거 나타낼 때 쓰죠. 주어 자리에 뭔가 쓸 말이 필요한데 주어가 없을 때 그때 주어로 쓰는 거고요. 요거 그것이라고 해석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하지 않는다고요. 자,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자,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자, 여기에 있는 so라고 하는 접속사, 등위 접속사 중 하나이고요. 뜻이 그래서 이죠? 그래서 앞에는 원인이 있고 뒤에는 결과가 따라 나오는 그럴 때 쓰이는 접속사 so입니다. 자, Mom and Dad, 엄마랑 아빠는 are eating, 먹고 계셔요. Nachos and fajitas, 나초랑 파히타를요. 요 파히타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이 그림에 보이는 게 파히타라는 음식이거든요. 보이는 대로 이제 고기랑 야채랑 볶은 다음에 요 또띠아에다 싸먹는 그런 대표적인 Tex-Mex food예요. 그래서 선생님 F A J I T A인데 왜 파히타라고 발음하나요? 라고 하면 이게 Tex-Mex food인 거랑 관련이 있는데 멕시코에선 요 알파벳 J를 소리를 내거든요. 이거랑 관련이 있죠. 그래서 요게 파히타입니다. 나초는 다들 아시죠? 자, 그래서 엄마랑 아빠가 나초랑 파히타를 먹고 있어요. They are Tex-Mex food. They, 그것들은 나초랑 파히타를 말하는 거죠. Tex-Mex food, Tex-Mex 음식입니다. 자, Tex-Mex가 대체 뭐예요? 아래에서 바로 설명해 주죠. 자, Tex-Mex food is a combination of food from Texas and Mexico. Tex-Mex food는 is a combination, 합친 거예요. 뭘 합친 거냐면 텍사스에서 온 음식과 멕시코에서 온 음식을 합친 거예요. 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요 문장을 읽어보면 우리가 Tex-Mex food가 뭐인지 알 수 있다. 텍사스 음식과 멕시코 음식을 합친 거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서 Dad's face is getting red because his fajita is too spicy. 이렇게 얘기합니다. Dad's face. 아빠의 얼굴이 is getting red. 자, 여러분 get 하면 어떤 뜻이 생각이 나냐? 자주 이제 얻다 라는 뜻이 생각이 날 텐데 지금처럼 뒤에 플러스 형용사 했을 때는요. 어떠해지다 라는 뜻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어때요? Dad's face is getting red. 아빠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거죠. 아빠 얼굴 빨개지고 있어요. Because, 왜냐면 his fajita is too spicy. 아빠가 먹는 파히타가 너무 매워서요. 자, 그래서 엄마 아빠는 저거 먹고 있고 Steve and I, 스티브랑 나는 are eating corn dogs. 콘도그를 먹고 있어요. It tastes great. 그것들은 맛이 좋아요. 요때 they는 corn dogs를 가리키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fair food, 축제 음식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대목입니다. 각자 뭘 먹고 있는지, 이 축제에서 먹는 Tex-Mex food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주인공인 에디가 축제에 대해 설명해 주는데 우선 이 축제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염소대회, 그 다음 축제 음식, 그 다음 퀼트 대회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관람차 얘기를 해주고 마무리를 짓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축제 역사에 대해 살펴봤고 염소대회 살펴봤고 축제 음식 살펴봤고 지금 요 퀼트 대회 부분에 와 있습니다. Let's move on to the quilt contest. 우리 이제 퀼트 대회로 move on, 이동해보자. Move on to something 하면 something으로 넘어가다, 이동하다 요런 뜻을 가지게 되죠. 자, quilting has a long tradition. Quilting은 긴 역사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radition, 역사라는 뜻이었고요. 자, in the past, 과거에는 fabric, 천이 was expensive, 비쌌습니다. To make a blanket, 담요를 만들려면요. People, 사람들은 had to collect small pieces of fabric and sew them together. 사람들은 첫째, had to collect, 모아야 했어요. Small pieces of fabric, 작은 천 조각을요. And 그리고는 sew them together. 자, 여기 sew 앞에도 people had to 가 생략돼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비싼 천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담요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했던 첫 번째 작업, collect small pieces of fabric, 작은 천 조각을 모은다. 둘째, sew them together, 그것들을 꿰매어서 합친다. 요 두 가지를 해야 했다, had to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염소 대회 할 때도 봤었는데요. 요 동사 원형 앞에다가 have to를 붙이면 동사 해야 한다가 됐었잖아요. 지금 보는 것처럼 요 have 대신에 과거형 had to 동사 하게 되면 현재 말고 과거에 동사 해야 했다라는 과거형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중요한 거가 요거인데요. 어떤 거냐면 요 대목이죠. To make a blanket. 요 대목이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담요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아래에 나와 있는 이 문장, 사람들이 담요를 만들기 위해서 이 천 조각을 모으고 꿰매어야 했던 것. 요거를 왜 그랬냐? 담요를 만들기 위해서 그랬다. 이 문장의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어인 건데요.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죠. 이번 과의 핵심 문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문장 맨 앞에 나오거나 또는 문장 맨 뒤에 나와서 동사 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죠. 자, 그래서요. Grandma and her friends, 할머니와 할머니 친구분들은 had a quilting bee every week. Every week, 매주. 이 퀼팅 모임을 가지셨어요. 아, 네. 여기에서는 이 bee라는 말이 엥, 벌이 아니라 모임의 뜻으로 쓰인 거죠. 자, 이렇게 매주 모이셔서 they, 그들은 그러니까 할머니랑 할머니 친구분들이요. Had to work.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Had to가 여기 또 나오는군요. 뭐를 작업해야 했나요? On the quilt, 퀼트를요. For the contest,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요. 자, 얼만큼 동안 그렇게 했냐면요. For over 6 months. 6개월 넘게 동안 작업을 하셔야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 작은 천 조각을 모아서 붙이는 거라 시간이 오래 걸리는군요. 6개월 넘게 동안 걸렸다. 그래서 뭐뭐 동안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처럼 전치사 for 뒤에다가는 어떤 기간의 길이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게 되고 during이라는 전치사가 하나 있는데요. 요 뒤에다가는 그 기간의 이름을 나타낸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상이라는 기간의 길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for을 쓰는 게 적절하겠죠. 자, 그래서요. Look, 보세요. 지금 만들어진 퀼트 작품 보라고 하는 것 같네요. It's very colorful, 아주 화려하고 and unique, 독특해요. 라고 해서 여기까지 퀼트 대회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텍사스 주 축제의 마지막 소개, 관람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The most exciting part of the day, 하루 중에 가장 exciting, 신나는 부분은 is riding the Texas Star, 텍사스 스타를 타는 것이에요. Ride라는 동사, 타다.
를 지금 동명사로 쓰게 되었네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타는 것, 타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죠. 여기 문장에서는 주격 보어로 쓰이고 있어요. 그렇대요. 하루 중에서 제일 신나는 재밌는 부분이 바로 텍사스 스타를 타는 것이래요. 여기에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가 하나 나와 있네요. Excite 라고 하면 흥분시키다, 신나게 하다. 이런 뜻을 가져서요. Exciting 하면 신나게 하는 그 감정을 일으킨다는 뜻이 되고요. Excited 하면 신나하는, 감정을 느낀다 라는 뜻이 되죠. 지금은 하루의 일부를 꾸며주는데 이 하루의 일부는 우리에게 감정을 일으켜주지 이 part가 기분을 느끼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신나게 해주는 하루의 부분이야 이기 때문에 이때 excited 말고 exciting 하고 쓰는 게 맞다 라는 거죠. 중요한 부분이네요. 자, 그래서요. It's a tall Ferris wheel. 그건 큰 Ferris wheel 관람차예요. 뭐요? 텍사스 스타 말이에요. 그렇군. 텍사스 주 축제에 가면 텍사스 스타라고 하는 Ferris wheel 있다. 자, wow, 우와, Steve and I, 스티브랑 나는 are now 지금 on the top, 맨 꼭대기에 올라와 있어요. I'm scared. 저는 조금 무서워요. But 하지만 the view is amazing. 이 경치는 굉장해요. 라고 하네요. 자, I am scared. 저는 겁이 나요. 지금 주어인 I가 감정을 느끼는 거죠. Scared. 과거 분사로 써주고요. But the view is amazing. 경치는 굉장해요. 어때요? 경치가 우리한테 놀랍다라는 감정을 일으키거든요. 요때는 amazing 하는 현재 분사를 써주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 Ferris wheel에 대한 간단한 설명 마치면서요. 자, 결론이에요. I love, 나는 진짜 좋아해. Living in Texas. 텍사스에 사는 것과 and going to the fair. 축제에 가는 것을 진짜 좋아해. 지금 love의 목적어로 동명사 living, 동명사 going 두 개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ome to the fair someday. 언젠가 축제에 한번 와. 라고 읽는 사람한테 인사를 남기면서 글이 끝나게 됩니다. 질문 댓글로 남겨주세요.